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에는 어, 백이십육만 평의 SK 하이닉스 반도체, 여기 빨간 선으로 동그라미가 쳐 있는 부분이 원삼면 SK 하이닉스 반도체 개발 현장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원삼면 이 일대가 아주 어, 수도권 또는 전국적으로 많은 투자자들한테 토지 투자에 관심이 되어 있는 데가 바로 여기 원삼면인데, 이 원삼면은 어, 행정구역이 어, SK 하이닉스 반도체가 들어가는 독성리, 고당리, 죽능리, 그 이외에도 두창리라든지 목신리, 미평리, 맹리, 좌항리, 사암 저수지가 있는 사암리, 문촌리 이런 지역들이 행정구역이 있는데, 하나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될 것은 우리 수도권 정비계획법에 의해서 자연보전권역이라고 있습니다. 여기 나와 있네요. 그 다음에 여기 성장관리권역이라고 나와 있는데, 자, 여러분들이 하나 알아두셔야 할 것은 자연보전권역 내에서는 공장 같은 것들이 설립이 쉽지가 않습니다. 특히 여기 성장관리권역은 어 이제 수도권에 있어서 공장 설립이 좀 그 용이한 편이라서 여기 나와 있다시피 지도를 잘 보시면은 여기 테두리로 선이 그어져 있죠. 이쪽은 자연보전권역, 요 밑에 쪽으로 성장관리권역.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원삼면, 고당리, 독성리, 죽능리 부근에 이 성장관리권역을 중심으로 해서 SK 하이닉스 반도체가 그 성립이 됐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참고적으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원삼면 SK 하이닉스 반도체 투자 지역은 고당리, 독성리, 죽능리 일대가 가장 초미의 관심사가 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땅이 이제 적정 가격만 맞고 도로만 돼 있다고 한다면은 여기 두창리 부근, 두창리와 그리고 여기 사암리, 문촌리, 여기 학일리 이런 주변 지역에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신다고 한다면은 어, 성공적인 토지 투자가 될 것이라고 예상을 하면서 오늘 원삼면의 행정구역과 SK 하이닉스 반도체 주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